자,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예배드릴 준비 다 된 친구들은 예쁜 손 모아서 함께 키가 쑥쑥 찬양할게요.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준비해 볼게요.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좋은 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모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집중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옆 친구와 옆 선생님과 인사하며 찬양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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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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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인사하고 싶은데 아직 못한 친구들 많이 있죠. 우리 한 번 더 인사하면서 찬양해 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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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마지막으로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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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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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아멘. 이 시간 선생님이 사랑하는 반을 한번 불러볼게요. 선생님은 믿음 반을 사랑해.
사랑해.
선생님은 소망 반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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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선생님은 사랑반을 사랑해.
사랑해.
아, 선생님이 우리 소망반, 믿음반, 사랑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을 가진 분이 계시대요. 그분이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또 빠지지 마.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또 빠지지 마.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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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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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또 빠지지 마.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빠지지 마.
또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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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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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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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처음 왔어요. 찬양하면서 고백해 봅시다. 감사해요. 나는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엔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엔
다시 한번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린 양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왔어요. 한번 손 들어볼게요. 하나님 앞에 온 사람 손 번쩍. 아직 손 안 든 친구들 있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왔어요. 손 한번 들어볼게요. 아, 멋있어요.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예배. 다시 한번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쉰 두 손을 모으고 함께 찬양합시다. 쉰 두 손을 모으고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쉰 두 손을 모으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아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나갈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자동차 타고 말씀 들으러 떠나볼게요. 준비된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말씀 자동차 출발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예쁜 모습으로 자리에 앉아서 다시 한번 말씀 자동차로 떠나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첫 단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우리가 귀 쫑긋하고 잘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그림을 보면 친구가 에치! 에치! 감기에 걸렸나 봐요. 그리고 몸에 열도 펄펄 나요. 아주 아주 힘들어 보이죠. 우리 친구들은 에치! 하고 감기에 걸리거나 몸에 열이 펄펄 나면 어떻게 하죠? 우리는 병원을 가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약을 먹고 그리고 엉덩이에 주사를 맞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의 몸은 건강하게 회복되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는 분이 있어요. 바로 누구일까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병이 생기고 낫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알려주세요. 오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병이 깨끗하게 나은 사람이 있대요. 누구인지 궁금하죠? 우리 같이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아만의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열왕기하 5장 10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아람 나라에 나아만 장군이 살고 있었어요. 나아만 장군은 씩씩하고 용감하고 아람 나라에서 가장 많은 부하를 거느린 대장이었어요. 그런데 나아만은 오래전부터 한센병에 걸려서 아팠어요. 이 병에 걸리면 온몸이 아주 아주 아파요. 피부가 썩어서 냄새도 나고요. 고름도 흘러요. 정말 정말 힘든 병이에요. 의사도 이 병을 고칠 수가 없었어요. 나아만은 아마 이 병 때문에 무척이나 힘들었을 거예요. 어느 날 나아만의 아내가 남편의 병 때문에 울고 있어요. 그때 한 아이가 와서 말했어요. 이 아이는 이스라엘에서 온 하나님을 믿는 아이였어요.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면 장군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거예요. 그래? 그런 분이 계시다니 장군에게 꼭 말씀드려야겠구나. 나아만은 이 말을 듣고 아람 왕에게 허락을 받고 많은 부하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떠났어요. 드디어 이스라엘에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을 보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거 큰일 났구나. 의사들도 못 고치는 병인데 어떻게 고치지? 어떡하면 좋지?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의 병을 고쳐주지 않으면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괴롭힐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이 소식을 엘리사 선지자가 듣고 나아만 장군을 자신에게 보내라고 했어요. 나아만과 부하들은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어요. 똑똑똑. 아람에서 나아만 장군이 오셨습니다. 나와서 맞이하세요. 하지만 엘리사는 나오지 않았어요. 엘리사 대신 심부름꾼이 나와서 말했어요. 엘리사 선지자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몸이 깨끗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은 화가 났어요. 에이, 뭐라고? 저 요단강에 가서 씻기만 하면 내 병이 낫는다고? 직접 나와서 내 몸에 손을 얹고 병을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당장 집으로 돌아가자. 내가 목욕을 하려고 이곳에 온 것이 아니란 말이다. 그러자 부하들이 나아만에게 말했어요. 장군님, 장군님, 어려운 일도 아닌데 말씀대로 해보세요. 그래요. 가서 한번 씻어보세요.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해보셔야죠. 나아만은 부하들의 말을 듣고 엘리사가 하라는 대로 하기로 했어요. 터벅터벅 나아만은 요단강으로 들어갔어요. 붕덩. 자, 몇 번 몸을 씻으라고 했죠? 7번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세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제 마지막 한 번만 씻으면 돼요. 7번. 나아만은 요단강에 7번 몸을 씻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와, 내가 다 나았어. 정말 몸이 깨끗해졌어. 병이 다 나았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우와, 나아만의 병이 나아서 피부가 깨끗해졌어요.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갔어요. 엘리사 선지자님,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서야 이스라엘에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을 높이 찬양했어요. 제 선물을 받아주세요. 하지만 엘리사는 선물을 받지 않았어요. 저는 그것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니까요. 그러자 나아만이 또 말했어요. 앞으로는 다른 신에게 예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물을 드리며 예배하겠습니다. 나아만은 처음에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화가 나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요단강에 몸을 담그는 것이 병이 나을 것 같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마음을 고쳐먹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병이 있었던 나아만의 몸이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기적을 체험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서 나아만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우리는 그때는 이해할 수 없어도 나의 행동이 좀 어리석어 보이는 행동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았어요. 내 생각과 달라도 기쁜 마음으로 즉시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에 엄마 아빠 말씀에 잘 순종하고 있나요? 우리도 나아만 장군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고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네, 네, 하나님 고백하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할게요. 자, 그러면 같이 기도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오늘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그때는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의 생각과 달라도 우리의 행동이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삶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 동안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열매를 맺는 우리 첫 단추 영아부 모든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하시면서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 예물 기도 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